안녕하세요. 고교학점제를 파헤쳐줄 교사 베테랑입니다. 오늘 특별한 손님을 모셨는데요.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고등학교로 올해 첫 발령받은 교사 나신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한테 궁금한 게 아주 많으시다고요.
네, 선생님께서는 고등학생들 진로 상담은 물론 알고 계신 정보도 많으시다고 들었거든요. 제가 어제는 반 학생과 진로와 관련된 선택 과목 결정에 대해 상담을 진행하였는데 도움이 되는 상담을 하지 못한 것 같아 미안한 마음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께 도움을 얻고자 오늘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네, 저도 처음에는 알아야 되는 게 많아서 어렵더라고요. 오늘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우선 이 모든 것의 시작이 고교학점제 운영으로 인한 변화겠죠. 이천이십오 년부터 전면 도입되는 고교학점제의 효율적인 운영과 정착을 위해서는 이 진로 학업 설계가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진로학업 설계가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왜 중요한가요? 사실 저는 잘 와닿지가 않아서요.
고교학점제는 학생이 자신의 기초 소양과 기본 학력을 바탕으로 진로 적성에 따라 과목을 선택하고 이수 기준에 도달한 과목에 대한 학점을 취득 누적하여 졸업하는 제도인데요. 일 학년 때는 공통 과목을 주로 수강하지만 이, 삼 학년 때는 학생이 자신의 적성과 진로에 의미가 있는 과목을 스스로 선택해요. 이때 적성 및 진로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면 자신에게 필요한 과목을 선택하는데 어려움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마 선생님 반의 학생도 상담을 신청한 게 아닌가 싶어요.
선생님 말씀을 들으면 교사의 역할이 많이 달라질 것 같은데요. 기존의 교사의 역할을 위해 더 노력해야 될 부분이 있을까요?
고교학점제가 도입이 된다면 기존의 행정학급의 의미는 축소될 것 같아요. 따라서 교사는 수업에 대한 고민과 함께 진로 학업 설계를 위한 상담자 역할이 강조될 거예요. 학생들과 상담을 통해 적성과 진로를 스스로 찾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만약 적성과 진로를 찾기 어려워하는 학생이 있다면 도움이 되는 사이트나 프로그램을 안내해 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담임교사 이외에 교과교사 역할도 중요해요. 학생들이 수강할 과목을 선택할 때 어떤 것을 배우는 과목인지, 어떤 진로와 관련이 있는지 몰라서 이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볼 수 있잖아요. 수업 시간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담당 교과 선생님께서 해당 교과를 진로와 연결지어 설명해 주신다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 말씀을 들으니 저 같은 초보 교사가 배워야 할 것이 참 많네요. 혹시 어제처럼 학생이 갑작스럽게 찾아와 진로와 관련된 과목 선택에 대해 질문한다면 도움이 될 수 있는 꿀팁이 없을까요?
급한 불은 우선 끄고 가야겠죠?
학생들마다 대학 및 전공에 따라 또 진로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지만 진로 계열을 고려한 일반적인 과목 선택을 알고 있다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자연, 공학, 상경, 인문, 간호, 보건계열 등의 진로에서 요구하는 일반적인 과목이 있는데 화면으로 알려드릴게요. 여기서부터는 조금 더 집중해 볼까요? 자연계열의 경우 관련 학과가 다양하고 서로 분야가 매우 다른 것들도 존재해요. 일반적으로 물리, 화학, 생명과학, 지구과학 원 과목을 이수한 후 전공 분야에 따라 투 과목을 추가 선택하는 것이 좋아요. 자연계열인 만큼 수학적 지식이 필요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정보나 가정과학도 연계될 수 있어요. 공학계열의 경우 사물과 현상을 공학적으로 탐구할 수 있는 능력과 논리적인 사고력이 중요해요. 따라서 수학과 물리를 기본으로 전공 관련 과학 분야의 과목을 추가 이수하는 것을 추천해요. 상경계열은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사고를 기르기 위해 수학을 충분히 선택하고 국제감각을 익히기 위해 사회교과도 두루 수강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인문계열의 경우 언어소통 능력뿐만 아니라 다양한 문학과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간호보건계열은 생명과학과 화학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환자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생활과 윤리, 심리학 등의 인간에 대한 이해를 돕는 과목을 수강할 수 있도록 진로 학업 설계를 하시면 좋아요. 물론 제가 말씀드린 학업 설계는 학생의 대학 진학 전형에 따라 달라질 수 있음을 고려하면서 상황에 맞게 달리 선택할 수 있음을 주의해 주셔야 한답니다.
음, 뭔가 착착 정리가 되는 팁인데요. 혹시 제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또 다른 방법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럼 제가 도움을 받았던 방법을 공유해 드릴게요. 우선 울산광역시 진로진학지원센터에 가면 진로정보, 대입정보 등 진로와 관련된 최신 정보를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특히 학생들에게 상담 행사 신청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학생들에게 할애할 수 있는 시간에는 제약이 있기 때문에 온라인 상담이나 대학 진학 박람회 참여 등을 통해 도움을 받을 것을 안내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학생들과 울산광역시 고교학점제 지원센터 사이트에도 자주 방문한답니다. 이 사이트의 좋은 점이 학생이 자신이 다니고 있는 학교의 교육 과정을 살펴보고 실제로 과목 선택을 실습하면서 맞춤형 진로 학업 설계를 스스로 해볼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학교의 사정으로 개설되지 못한 과목을 학생이 수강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마련된 공동 교육과정 운영에 대한 정보도 함께 얻을 수 있으니 일석이조라고 할 수 있겠죠?
어제는 제가 한없이 작아 보였는데 오늘 선생님께서 도와주셔서 학생들의 진로학업 설계에 대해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앞으로 더 노력하는 교사가 되어야겠어요. 감사합니다.
저도 선생님을 보니 열정이 다시 생긴 것 같아요. 도움이 되었다니 뿌듯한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선생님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울산의 학생들이 자신만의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전국의 모든 선생님들 화이팅!
화이팅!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